안녕하세요. 일학기 목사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순종과 거룩함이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것임을 확인한 이스라엘, 여리고 성 앞에 도착했습니다. 여호수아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요단강을 건너 길갈에 진을 친 이스라엘, 이제 길갈에서 여리고로 갑니다. 여리고는 가나안 땅에서 첫 번째로 정복할 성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이스라엘은 이미 여리고 정탐을 통해 그들이 하나님과 이스라엘을 몹시 두려워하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었나니. 이스라엘이 전진해오자 문을 닫은 채 숨죽인 여리고입니다. 고고학에서 발굴한 여리고는 그 성벽이 이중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즉 아무리 강한 군대가 온다 할지라도 성벽을 통과해 성내로 들어갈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특히 여리고에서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는다면 공격하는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성이 바로 여리고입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강하고 담대하게 싸우라가 아니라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좀 이상합니다. 여리고 정복을 위한 군사작전이란 것이 성 주위를 돌라는 것입니다. 정말 사람의 상식으로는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리고는 매우 큰 성입니다. 큰 성 주위를 육십만 군대가 도는 일은 힘만 들지 진짜 헛된 일 같습니다. 우리는 결과를 알고 있으니 아무렇지 않을 수가 있지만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여호수아는 어떤 마음일까요? 하나님의 작전 설명은 계속됩니다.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양각 나팔은 양의 뿔로 만듭니다. 성 주위를 도는 것도 이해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은 무기를 든 군대가 아닌 양각 나팔을 든 제사장을 앞세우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운 작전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제사장들이 양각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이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맡긴 임무는 큰 소리로 외치기입니다. 나팔 불고 소리치면 이중으로 된 견고한 성벽이 무너진다. 지금 무슨 소리를 들은 거지? 이런 생각이 들어야, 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작전, 작전명 세븐입니다. 여호수아는 놀랍게도 하나님의 작전 그대로 명령합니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갈지니라. 여리고 성을 도는 하나님의 작전을 보면 주력 부대는 양각 나팔을 든 제사장들이고 정작 무장한 군대는 그들을 호위하고 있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하나님의 작전 세븐입니다. 칠 일 동안 돌고 마지막에 일곱 번 도는 작전. 정말 이상한 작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믿고 따라야 합니까? 말도 안 된다며 거부해야 합니까? 말도 안 되는 것을 따르는 일, 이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알면 믿을 것이며 알지 못한다면 거부할 것입니다. 십자가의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일에 강하고 담대하라. 믿음이 없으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생각과는 맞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온전히 순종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항상 순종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